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 눈 많이 왔어요. 제 평생 처음 이렇게 눈 많이 온 거 보는 것 같아요. 예전에 예루살렘에 갔는데 예루살렘이 거의 80cm 가까이 왔던, 우리 지금 온 거에 2배 정도가 온 거죠. 그런 일이 예루살렘에도 좀 끔찍하게 있었는데 우리도 이번에 거의 40cm 거의 그렇게 와서 그 피해가 굉장히 심한데요. 이 기후변화인 것 같아요. 근데다가 또 저희 교회 같은 경우 아마 그 교육관, 우리가 새로 짓지 않은 교육관 같은 경우 이렇게 지붕이 이렇게 평평해서 이렇게 눈이 많이 쌓이면 아마 위험하지 않았을까. 나중에 이렇게 철거할 때 보니까 이렇게 쇠가 다 녹슬어 있었는데 아마 위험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그렇습니다. 우리 소나무 심었는데 소나무 그 금송이죠. 금송이 눈이 <laughs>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지금도 다 휘어져, 우리 교회 피해입니다. 다 휘어져 있어가지고 그 눈을 두 번이나 털어줬는데 막 그러지 않았으면 그것도 그 작은 거지만 가지가 이렇게 찢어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 아직도 눈이 골목길에는 참 많으니까요. 여러분 오가면서 안전하게 걷기를 바랍니다. 이런 기후변화가 아마 점점 더 강력하게 나타날 텐데 많이 걱정스럽습니다. 눈은 오늘 그치고 또 이번 주간에 한 번 더 올 거라고 하는 얘기가 나오는데 여러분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우리가 좀 나눌 말씀은 이 밀레도라고 하는 곳에서 사도 바울이 한 고별 설교입니다. 밀레도는 에베소에서 좀 떨어져 있죠. 에베소는 안으로 만을 따라 깊숙이 들어가야 에베소 항구가 있는데 여기 기오섬, 사모섬을 지나서 이제 밀레도라고 하는 곳에 도착을 해서 거기에 사도 바울이 에베소로 사람을 보내서 사람들을 청합니다. 그들이 뭐 왔을 때에 오늘 여기 17절 이하 에베소 장로들에게 설교하는 내용이 있는데 이것을 고별 설교라고 합니다. 고별 설교. 이제 사도 바울이 3차 전도여행을 떠난 이후에 이제 에베소에서 3년 동안 사역을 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에베소를 떠나서 고린도, 아가야 지역, 마케도니아 지역 거쳐서 다시 한번 이 아시아 지역을 지나는 그런 여정인데요. 바울이 밀레도 성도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마지막으로 설교하는 그 내용입니다. 자, 우선 사도 바울은 이 이야기를 하면서 먼저 이야기하는 것이 뭐냐면 내가 여러분에게 어떻게 섬겼는지를 기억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 바울이 교회를 섬길 때 어떻게 섬겼는지, 이유가 뭐냐면 사도 바울이 이제 떠나면 이제 여러 사람들이 교회를 섬길 겁니다. 지도자들도, 자체 내 지도자들도 있을 거고 주변에서 또는 밖에서 지도자들이 들어와서 교회를 섬기기도 할 겁니다.
그럴 때 사도 바울이 지금 이 고별 설교하는 내용 가운데에는 이 에베소 교회에 환난과 핍박이 있을 거고, 그리고 밖에서 들어온 사람들이 교회를 혼란스럽게 만들 뿐만 아니라 교회 내에 지금 사도 바울이 불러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 그 무리 가운데에도 사람들을 자기를 따르게 하는 그런 어그러진 지도자들이 있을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교회가 분란이 생기고 어려움이 생깁니다. 자, 어느 교회나 그런 것 같아요. 어느 교회나 교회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 혼란스러울 수 있고 무질서할 수 있고 또 진리 안에 서 있어야 되는데 진리 가운데 서지 못하고 자꾸만 사람들에 의해서 교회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가 어떻게 서야 되는지 몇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바울이 그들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바울이 그들 가운데 섬기면서 어떻게 그들에게 보여주었는지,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사도 바울이 어떻게 주를 섬겼는지 기억하라는 거예요. 바울은 교회를 섬길 때 언제나 겸손하게 섬겼습니다. 자기를 늘 낮추었어요. 자기를 통해서 많은 역사가 일어났어도 이건 내가 한 거다 그렇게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에베소에서 얼마나 많은 역사들이 일어났습니까? 바울의 손수건만 얹어도 병자들이 나았습니다. 지난 앞치마를 갖다가 병자에게 놓으면 나을 정도로 그런 강력한 역사들이 일어났고, 또 경제가 달라지고 마술하는 자들이 그들이 행하는 행동이 이게 이제 정직하지 못하고 옳지 못하다 해서 그들의 책까지 다 불태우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났던 곳이 어디예요? 에베소였습니다. 근데 바울은 그런 역사들이 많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겸손했어요. 언제나 낮아졌어요. 내가 한 거다 그렇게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또 한 가지는 아끼지 않고 주를 섬겼다. 아끼지 않고 주를 섬겼다. 당시 직업적인 수사들이 있었어요. 철학자들이지요. 그들은 이 성에 들어오면 젊은 사람들 향해서 연설을 하고 그들로 하여금 그들이 감동을 받으면 이제 그 헌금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걸 가지고 살았어요. 근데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것은 결코 그런 수익이나 자기 삶의 어떤 방편으로 사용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에베소 교회를 섬기면서 성도들에게 무엇인가 요구하거나 편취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섬기는 자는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아끼지 않고 섬겼다는 것을 기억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한 가지는 환난과 핍박이 있을 텐데, 그럴 때 사도 바울이 끝까지 자기 자신의 삶을 달려 살아갔던 것, 그들이 알아야 했어요. 근데 이제 교회 목회를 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목회를 하다 보면 성도들과 같이 있을 때는 기억합니다. 그리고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은 그 은혜가 기억되는 동안은 서로 서로에게 여러분 잘해요. 근데 좀 지나거나 아니면 또 어떤 일이 끼어들면 그 은혜를 까맣게 잃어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뭐 사람들과 사이의 문제만이 아니라요, 하나님과의 관계도 그래요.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어요. 말씀의 은혜를 받고 기도의 응답 받고 그리고 뭔가 잘 되고 그럴 때는 정말 하나님 기뻐하고 하나님 찬양하고 뭐라도 자기 재산 다라도 주님 앞에 바칠 것처럼 그렇게 충성을 다짐하고 그렇게 헌신을 다짐하는데, 조금만 어려움이 겹치고 또 성도들 간에 조금만 마음이 상한 일이 생기면 하나님의 은혜가 어디 있었는지 다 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바울이 지금 그걸 경계하는 겁니다. 에베소 교회 어려움이 있으면 오히려 더 힘을 내고 똘똘 뭉쳐서 교회의 이 어려움들을 물리치고 교회가 교회로서 사역을 잘 감당해 가야 되는데, 아주 작은 것, 마음이 상하면 주의 은혜를 다 잊어버려요. 목회자도 상관없고요. 구역장님이 그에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줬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은혜를 그렇게 쉽게 내던져버리는 경우를 종종 봐요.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작은 은혜라도 잊어버리면 안 돼요. 작은 은혜라도 기억하고 늘 감사해야 돼요. 그래서 좀 서운하게 해도, 우리 구역장님이 잘해주다가 좀 서운하게 해도 생각해보면 못해준 거는 요만큼이고요, 잘해준 건 뭐 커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요 조그만 것 때문에 이 큰 은혜를 다 버려요. 그런 경우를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교회를 섬길 때 여러분, 이 작은 상처와 때로는 이제 구역장님들이 잘 가르치려고 했는데 그게 마음에 섭섭하면 그냥 돌아서는, 신앙은요, 그러면 안 됩니다. 신앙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늘 기억하고 감사하고, 좀 서운한 일이 있어도 주님께도 마찬가지. 주님, 저 많이 어려웠는데요, 좀 서운했는데요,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생각하니 그건 너무 작은 거네요. 그러면서 회개하고 돌이키고, 교회 안에 서로도 서로서로 그렇게 가야 됩니다. 특히 목회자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자가 늘 기도하고 섬기고, 그런데 아주 작은 설교 시간에 자기를 위해서, 자기를 향해서 한 것도 아닌데 시험 당하는 경우도 종종 있거든요. 그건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를 늘 마음에 두고 사시기를 바래요. 사도 바울이 지금 이야기하는 게 그겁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 오히려 더 그 어려움 가운데에서 사도 바울이 가르치고 섬겼던 그 모든 것을 기억하면서 온전한 섬김으로 계속해 나가야 합니다. 자, 사도 바울이 떠난 이후에 에베소 교회가 어려움을 겪을 거라고 하는 그런 내용 여기 말씀하고 있는데, 요한계시록에 보면 에베소 교회 첫사랑을 잃어버렸다고 책망을 받는 교회가 되었어요. 뿐만 아니라 그 교회에도 잘못된 가르침을 가지고 와서 가르치는 사람들이 있어서 교회가 많이 혼란스럽기도 했어요. 근데 에베소 교회는 그래도 초대교회 가운데 좀 복이 많은 교회인 것 같아요. 바울이 섬기다가 디모데가 섬기다가 나중에는 사도 요한이 오래도록 섬겨서 에베소 교회는 그래도 초대교회 가운데 굉장히 영향력 있는 교회로 계속해서 성장해 갈 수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마지막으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눈물로 훈계하던 것 기억해라. 눈물로 훈계하던 것 기억해라. 사도 바울이 떠난 이후에 교회가 혼란스럽고 또 이제 잘못된 지도자들이 들어와서 교회를 혼란스럽게 할 뿐만 아니라 여기 지금 사도 바울의 설교를 듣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에도 자기 사람 만들려고 교회를 혼란스럽게 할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을 하면서 사도 바울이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 그 말을 하면서 사도 바울의 마음이 지금 그렇게 열심히 섬겼던 교회, 그렇게 능력이 나타났던 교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떠난 이후에 혼란스러울 거라고 하는 것을 바울이 알고 있는데 그것 때문에 너무 마음이 아파서 어떻게 할 수는 없고 다시 와서 그 교회를 섬길 수 있는 건 아니고 떠나면 바울은 또 바울대로 다시 자기의 사역이 있고 자기의 길이 있는 거거든요. 그럼 이 교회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설 수 있을까? 그래서 거기 모인 지도자들에게 두 가지를 신신당부합니다. 하나는 훈계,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 가르쳤던 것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거 기억하라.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사도 바울이 교회 안에서 모범을 보여준 것을 보고 따르라는 거예요. 지도자들은 그렇게 살아야 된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도 늘 우리에게 가장 기본적인 것은 성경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늘 읽고, 그리고 설교라든지 교회 성경 공부라든지 또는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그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는 거지요. 그리고 서로서로 신앙생활하면서 나쁜 거 본받지 말고요, 좋은 거 본받아야 돼요. 섬기는 거 본받고요, 충성하는 모습 보고 본받고. 그래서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할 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일단 신앙은 우리의 삶의 bedrock이 돼야 됩니다. 우리의 삶의 힘이 돼야 돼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신앙이 가정생활이나 직장생활이나 사회생활에 늘 힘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고요. 또 한 가지는 이 신앙생활이 복받을 신앙이 돼야 돼요. 복받을 신앙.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주변 사람들 이렇게 보면 야, 저 사람 참 잘 되겠다, 그런 생각 여러분들도 금방 느낄 겁니다. 여러분들도 보면 아이들을 이렇게 보면 아이들도 그래요. 교회 안에도 예를 들면 주일학교 애들이 뭐 많이 있다 그러면 주일학교 애들 보면 아, 쟤 참 잘 되겠다. 아마 교사들은 금방 압니다. 금방 알아요. 왜 그럴까요? 태도가 달라요. 행동하는 게 달라요. 교회 안에도 그래요. 저는 목회를 하면서 특히 우리 빛된교회 안에서 목회할 때 아, 저분 하나님께서 복 주시겠다. 분명하게 복 주시고 그런 복 받은 분들이 우리 교회 안에 너무 많아요. 그 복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 복 누려야 돼요. 그러니까 신앙생활 할 때에 복 받을 만한 신앙생활. 근데 그거를요, 내가 생각해도 아, 이렇게 해야 복 받겠다 알 수 있어요. 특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따르다 보면 교회를 섬길 때 우리 하나님이 보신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섬겨야 될지 압니다. 또 하나님께서 늘 내가 하는 태도를 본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아니면 싫어하실까? 아니면 책망하실까? 근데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신앙생활하면 복받는 신앙이 될 거예요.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하면 엄마가 좋아할까? 저렇게 하면 엄마가 기뻐할까? 그런 생각을 하는 아이들은요, 태도가 달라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바울이 지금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면서 하는 얘기가 그겁니다. 하나님께 복받는 신앙을 해야 된다. 복받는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훈계를 기억하고 그리고 사도 바울이 모범을 보여주었던 그것을 그대로 행함으로 에베소 교회가 주님 앞에 기쁨이 있는 교회, 또 그 중심에는 여기 와서 설교를 듣는 분들, 그리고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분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교회를 섬기는 자들을 통해서 교회가 아마도 멋지게 세워졌을 겁니다. 우리 빛된 교회도 그렇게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